네, 안녕하세요. 으쌰 농촌공무원 의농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뭘까요? 외눈박이 사이클롭스의 눈알일까요? 아니죠. 시계 리뷰한다니까 시계와 관련된 무엇인가 있겠죠? 맞습니다. 바로 이것은 어떤 시계의 무브먼트 내부 사진입니다. 이 사진만 보고 딱 이게 무슨 무브먼트인지 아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시계를 많이 좋아하고 많은 시계 경험해 본 분들도 시스루백이 아니라면 그 시계 무브먼트는 본 적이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마 시계 좋아하는 애호가 분들도 무브먼트까지는 잘 구분 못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NH35 movement다. 무슨 말 갑자기 너무 빨리 왔습니다. 이 세이코사의 가장 기본적인 이 무브먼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NH35 줄여서 농협, 약자랑 똑같아요. 농협 무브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이 세이코사에서 만들고 생산하고 판매하는데 무브먼트 자체도 이제 납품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마이크로 브랜드에서 접할 수 있는 무브먼트예요. 그 중에 하나 대본이 없는데 말이 술술 나오는 게 좀 이상한데요. 자, 저희 지난번 리뷰했었던 국산 마이크로 브랜드 자존심 우드페커에서도 NH35 movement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좋죠. 근데 얘가 조금 오차가 나기 시작했어요. 오차가 좀 나기 시작해서 오차를 좀 바로 잡아볼 수 없을까 하는 do it yourself 정신, do it myself 정신으로, 죄송합니다. 한번 건드려 보자 했는데, 솔직히 아주 고가의 시계들이라면, 아니 저한테는 뭐 고가의 기준이 좀 낮기 때문에 한 100만 원 이상의 시계라면 좀 건드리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아주 저렴하고 접근하기 좀 쉬운 용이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이 들어서 좀 찾아봤어요. 뭐 유튜브에 캡처한 건데 저작권 걸릴 그런 염려는 없는 장면만 가져왔습니다. 어쨌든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돈이 많고 부자라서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제가 리뷰한 시계만 봐도 아시겠지만, 계속 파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쨌든 그런 가난한 와중에서도 조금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시계 우드페커 사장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감사합니다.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우드페커 예쁜 얼굴로 있죠. 마이너스 오차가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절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큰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절하는 방법, 일단 열어보면서 한번 더 보겠지만, 이렇게 조금만 띄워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써져 있고 여기에 플러스가 써져 있고 중간 가늠자 같은 게 있어요. 위로 올리면 마이너스 쪽, 그쵸? 더 느려지고 이쪽으로 하면 플러스가 되겠는데, 요게 어떤 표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가늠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요 톡 튀어나온 부분이 플러스 쪽으로 하면 시간이 빨라지겠고, 톡 튀어나온 부분이 마이너스 쪽으로 가면 시간이 늦어지겠죠. 그거 좀 염두에 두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빨간 표시가 요건 건들지 말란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한번 건드린 적이 있어요. 한번 연습하고 지금 또 한번 열어보는 건데 이거 건드리면 안 돼. 근데 좀 건드렸다가 다시 이 비슷한 위치로 놓고 하니까 뭐 이상 없이 잘 작동하더라고요. 작동도 하고 조절도 되더라고요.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뒤집어서 배경을 하얗게. 와우! 기술력. 자, 사실 이게 한번 조금 느슨하게 일부 열어놨어요. 촬영에 문제 없게 좀 느슨하게 열어놨고. 자, 근데 NH35 무브먼트 쓴다고 쓰는 제품을 샀다고 또 이제 뭐 매국 행위를 하였다, 혹은 뭐 그 뭐라 부르죠? 외구? 외구? 무슨 외구? 토착 왜구다 막 이런 말씀 하시지 않겠죠. 국산 시계니까 어디까지나. 물론 또 조립 이런 것도 자재는 또 중국에 쓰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저희가 또 그 4대주의자는 또 아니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자, 여는 동안에 할 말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근데 이렇게 돌려보시면 아까 그 부분 주얼 있는 부분이 나와요. 이 부분에서 이게 잘 확대가 잘 찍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지금 관음자가 중간에 있고 그걸 기준으로 여기 요쯤 중간 정도에 와 있어요. 약간 느리다 그랬으니까 이 부분을 보이세요? 이 부분을 살짝 살짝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그 가늠자가 약간 플러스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지게 됐거든요. 아까는 거의 중간쯤에 있었지만 이제 약간 플러스 쪽으로 왔어요. 그러면 오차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내일 확인해 봐야겠지만 확인하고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 주어를 찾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찾으시고 여기 중간 가늠자 요건 건드리시면 안 되고 요거 더 위쪽에 있어요. 이 층이 있는데 층보다 더 위쪽에 있는 게 움직이는 거예요. 더 위쪽에 있는 층을 플러스 가늠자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이상 NH35 농협 무브먼트, 농협 지부에 계신 존경하는 출장 소장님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